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TV 카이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쿠킹마마라는 게임을 가져왔어요. 상당히 오랜만에 하는데 유튜브로 어쨌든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아까 제가 이거 하기 전에 모자이크 처리라는 게임을 했는데, 그게 퀴즈 내는 건데 상당히 어려워서 이걸 하게 되네요. 자, 여러분들 지겨워하지 않도록 시작을 해줘. 자, 제가 쿠킹마마는 옛날에 했어요. 재밌더라고. 진짜 요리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쿠킹마마입니다. 안녕하세요. 파파예요. 오늘부터 마마와 함께 맛있는 요리를 잔뜩 만들어봐요. 직접 만드는, 이거 진짜 실제 같어요. 진짜 직접 만드는 요리는 파파에게 대접할 수 있습니다. 파파는 먹는 게 너무 좋아. 어떤 요리를 대접, 이거 먹는 거 좋아하네 진짜. 자, 벌써부터 파파 두근두근 콩닥콩닥 정말 기대되네. 자, 그냥 넘어가자. 이 캐릭터들이 되게 인상 깊게 생겼어요. 캐릭터들이. 뭐죠? 분리수거? 자, 한번 일단 요리를 할 거예요. 이게 업데이트가 많이 됐더라고요, 상당히. 이런 식으로 넘어가죠요. 자, 저는 일단 만들어보죠. 고기를 잘랄 수 있죠. 먼저 제가 이거는 해봤어요. 해봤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이래봐도 제가 요리는 직접 할 줄 알아요. 이거 빼고, 아, 이거 간단하네. 상당히 간단합니다. 이거는 양파 껍질 됐어. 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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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고. 아, 이거 너무 쉽다. 이거를 이제 이거 쏟아져요. 잘못하면 조심히. 됐다. 완벽해.
깜짝이야. 마마보다 잘하네요.
네, 이렇게 할 일이 끝나면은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자, 다음으로. 자, 다음 거는 이거 채소를 이거 양파 깐 거를 볶는 거 같은데? 양파를 투하를. 자, 저때 파란색 때 꺼야 돼요, 불은. 저거 파란색 때 꺼주시면 적당합니다. 자,
깜짝이야.
일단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뭐 고기 가는 거. 2, 1. 고기를 이렇게 빨리 좀 할게요. 빨리 하면 이게 빠지더라고, 손잡이가. 예전에 해서 알아요. 이게 이제 배경화면도 이게 바뀌었어요. 배경화면이 바뀌어가지고 많이 어색해요. 좀 어색하기도 하고. 끝.
깜짝이야.
빨리빨리 넘어가서 요리를 해야죠. 자, 이번에 고기를 하는 거죠. 볶음 양파를 넣고, 자, 이게 집중력이라 집중력. 자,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아이고, 팔이 아파요. 제가 지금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아유, 야, 팔이 상당히 아프네요.
깜짝이야.
자, 다음은 이거 고기를 모양을 내야겠죠? 하나 짚고. 뭐야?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으아!
됐고, 빨리 할게요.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빨리, 빨리. 아, 이거 빨리 하면 안 되네, 처음부터. 아, 뭐야! 서툴러요, 이거는 좀. 빨리, 빨리. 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됐다. 종료.
깜짝이야.
마마보다 잘하네요. 자, 상당히 쉽고, 뭐, 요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자, 흔들어, 흔들어. 흔들고, 꾹 눌러두고, 딱 대고, 했다가 쑥 뒤집고. 뒤집는 거 저 돼요, 이런 거. 최대치로. 훗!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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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불 낮춰, 불 낮춰. 그리고 올렸다가 쳐. 완벽해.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죠. 하고, 자.
결과 발표.
다 좋아, 좋아. 자, 됐고요. 당신 레스토랑 오픈했을 때 레스토랑 가보자. 레스토랑 이런 거 하네. 오. 오픈을 했고요. 자, 손님이 왔네. 여기 앉아 계세요. 아, 손님들 여기 앉아 계시고, 아, 손님은 여기 앉아 계세요. 예. 아이고, 바쁘다. 아, 손님은 여기. 아, 죄송합니다, 손님. 자리가 꽉 찼어요. 아, 죄송합니다, 손님. 자리 꽉 찼어요. 테이블도 살 수 있네.
테이블 하나 사야겠어요. 못 사네. 그냥 이대로 가죠. 자, 감사합니다, 손님. 손님은 여기다. 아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예. 제가 이거 드릴게. 예. 맛있게 드세요. 아, 잘생기셨네. 아, 바쁘다. 이거 되게. 이거 드시고, 응, 맛있게 드세요. 여기 앉아 계시고, 손님. 아, 손님 여기 앉아 계시고요. 아, 쌍둥이야? 둘이 쌍둥이인가요? 아, 손님 자리가 없어, 예. 자, 바쁘다야, 바쁘다. 손님 자리가, 가세요. 얼른 가세요. 저희 자리가 비니까, 여기 앉아 계시고. 자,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여기 앉아 계세요. 스테이크 여기 앉아 계시고. 자, 이거 드시고, 손님 여기 앉으시고, 예, 곧 음식 나갑니다. 아, 드세요. 아, 손님 죄송합니다. 자, 돈 받고. 아, 이 손님 잘 먹으시네. 아, 여기 앉으세요. 예. 조금 이따 고기 대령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손님. 아, 앉아, 앉아, 앉아. 여기 앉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손님. 여기 앉으시고. 안 보기. 자, 예, 드시고. 아, 여기 앉아 계세요, 손님. 야, 이거 장사 되게 잘 됐네? 아, 나 장사 너무 잘 된다. 아, 죄송합니다, 손님. 아, 빨리 나가, 나가. 나 나가. 손님, 앉아 계세요. 자, 만들어졌고. 자, 아, 여기 앉아. 감사합니다, 손님. 아, 여기 앉아 계세요. 자, 이거 은근 되게 할만하네요. 앉아 계세요. 이게 매출이 되게 높아야 돼요. 음식 없어! 다 팔았어! 다 팔았어. 다 팔았네. 음식을 또 제조로 하러 가야 되겠는데. 아, 이 손님들 잘 드시네, 되게. 자, 우리는 어쨌든 파파한테 줘보죠. 파파가 맛있게 먹으려나? 자, 맛있게 드세요. 어때요? 먹는 게 맛있게 드시네. 아니, 천천히 먹으래. 아니, 그렇게 맛있나봐요. 내가 만든 거는 역시. 오, 이게 일본에서 만든 거예요, 이 게임이. 자, 자, 마지막으로 오므라이스 만들고 갈게요. 오므라이스만 만들고 바로 끝내도록 하지요. <laughs> 자, 먼저 이거를 치즈 같은 걸 갈아야 돼요. 자, 치즈 3, 2, 1. 이거 버터예요, 치즈예요? 헷갈리네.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버터인지 치즈인지. 제가 보기엔 치즈 같은데? 내가 보기엔 이거 치즈 같아요. 네. 네, 제가 보기엔 치즈 같아요. 달걀 깨기 거법! 저! 저! 후! 아, 여러분 이거 얼마 못 찍을 것 같은데 시간이 없어서. 지금 영상 시간이 보면 이거는 모비즈는 15분밖에 못 찍어요. 아쉽게도. 자, 어쨌든 빨리 빨리. 아, 세게 세게 치자. 안 돼! 아, 여러분 여기서 그냥 영상 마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2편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잘하네요.